마침 잘 왔네. 이 사람하고 같이 여기 탈락된 천장재들 좀 교체하게. 자네가 올라가면 새 천장재를 전달해 줄 걸세.
자, 이거 받아서 일단 위에 올려놓기만 하게.
사다리에서 작업할 때는 사다리의 전도와 작업자 추락에 주의해야 합니다. 특히 사다리에 올라가기 전에 전도 방지대를 반드시 고정시켜야 하며 사다리 작업은 이 인 일 조로 해야 합니다. 조금 전 상황으로 돌아가서 안전하게 작업해 볼까요?
마침 잘 왔네. 이 사람하고 같이 여기 탈락된 천장재들 좀 교체하게. 자네가 올라가면 새 천장재를 전달해 줄 걸세. 잠깐 기다리게나. 사다리에 올라가기 전에 전도 방지대 먼저 고정시키도록 하게. 내가 잡고 있을 테니 이제 올라가서 작업하게. 아, 아, 차차차차. 아, 여기 천장 배관 작업도 해야 되는데 깜빡했구만. 배관 작업 먼저 해야 되니 어서 내려오게.